10번 2x-y 플러스 1은 0 이렇게 돼 있고 점 P가 직선 위로 움직인다고 했으니까 P점을 하나 잡아서 이 P점을 선생님이 알파, 콤마 베타라고 해보죠. 그럼 알파는 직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알파하고 베타는 이런 식을 따라가겠죠. 여기가 A점이고 3, 마이너스 4라고 해보죠. 선분 AP를 2대 3으로 내분하는 이 점의 좌표는 내분점 공식 써서 요거하고 요거 더해서 2 플러스 3, 2하고 알파 곱해서 2알파, 3하고 3 곱해서 9, 다시 2 플러스 3, 2하고 베타 곱해서 2베타, 3하고 해서 마이너스 12. 이제 이렇게 되는 식일 텐데 2하고 3 더해서 5분의 2알파 플러스 9, 이게 이제 x좌표가 되는 거고, 이게 이제 x좌표가 되는 거죠. 이렇게 이제 y좌표가 되는 거고, 5분의 2베타 마이너스 12 y. 그래서 식을 정리를 해보면 알파는 5 large x 마이너스 9 2로 나눈 거, 베타는 5 large y 마이너스 10이니까 플러스 12 2로 나눈 거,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이 값을 이제 여기에다 집어넣고 이 값을 여기에다 집어넣으시면 되겠죠. 그 상태에서 식을 정리를 하시고 그게 10, a를 지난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. 식을 정리를 했을 때 2, 2분의 5x 마이너스 9, 2분의 5y 플러스 12 플러스 1은 0, 이제 이런 식이 되잖아. 이게 10, a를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x에는 10을 집어넣고 y에는 a를 집어넣어서 a 값 찾아주시면 됩니다.